이천십팔 년도 시월 이십삼일에 미친 아파트값의 비밀이라는 피디수첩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여기서 광주광역시가 나오는데요. 이 광주광역시가 엄청나게 아파트값이 올라가고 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이 방송을 봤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광주의 부동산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갱노노에 있는 사분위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 광주를 보면 이렇게 보라색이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쪽 부분이 많이 몰려 있어서 이쪽 부분이 피디수첩에도 나오고 대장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지금은 어떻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피디수첩에 나왔던 막 십오억, 십칠억을 한다 이런 아파트를 살펴보니까 여기 있는 한국 아델리움 일 단지 아파트하고 쌍용 스윗 다톰 예가 아파트 이렇게 두 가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아파트들은 굉장히 큰 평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십삼 평, 사십구 평 이렇게 있는 아파트임을 알 수 있고 이천십팔 년에 엄청나게 올랐다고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말인 지금은 어떻게 가격이 형성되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아델리움의 사십구 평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가 십오억 팔천, 올해 초에 나왔죠. 그 다음에 지금은 십사억 이천이니까 별로 그렇게 떨어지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쌍용 스윗다톰 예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 오십이 평을 살펴보니까 최고가가 거의 십오억에 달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것도 이천이십이 년 오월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한 이억 정도 빠진 금액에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파트들은 엄청나게 하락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 있는 두 개 아파트, 특히 대장이라고 불리고 대형 평수라고 하는 것들은 별로 빠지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광주 아파트에서 하락률이 가장 큰 네 개 단지 알아보려고 하고요. 십이월 말 기준으로 실거래가가 아마 십일월 말까지는 대부분 실거래 등록을 하셨을 테고 십이월 거는 삼십 일 정도 기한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올라오지는 않았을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작은 세대보다는 조금 큰 세대가 중요한 것 같아서 세대수를 올리고 순위를 네 개로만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순위 사 위는 광주 그랜드 센트럴 아파트입니다. 여기 있는 아파트고요. 광주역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아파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삼백삼십육 세대나 되는 엄청나게 큰 단지고 최고 층수가 삼십사 층, 최저도 이십육 층, 그리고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가 넘으니까 주상복합 아파트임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최고가가 육억 팔천이고요. 최근에는 사억 칠천까지 매매가 나오는 걸 봐서 삼십 퍼센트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최고가는 육억 팔천이고 최근에는 사억 칠천, 사억 팔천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거래가 되기 시작해서 꾸준히 오르다가 지금 급격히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니까 굉장히 거의 육 개월 만에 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면 이천이십 년 말에 해당되는 그런 금액으로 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북구에 있는 힐스테이트 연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파트고요. 첨단과학 국가산업단지가 가깝고 종합운동장 두 가지, 첨단과 북구 이렇게 가까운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림 아이씨를 통해서 호남고속도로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세대수는 천이백 세대가량 되는 아파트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오월에 사용 승인이 났기 때문에 얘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삼십삼 평 기준으로 육억 삼천오백이 최고가이고 최근에는 사억 삼천까지 거래된 걸 봐서 이억 정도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전세 최고가도 상당히 높은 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점 삼 퍼센트가 하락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전세와, 전세와, 전세와 매매의 동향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면요. 이천십구 년도부터 거래가 돼서 꾸준히 오르다가 최근에 급격히 빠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세값도 이천이십일 년에 정점을 찍고 많이 내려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와 매매 모두 하락하고 있다, 이런 점을 확인할 수가 있고, 굉장히 올라가는 과정에서 거래가 굉장히 적었다, 이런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무등산 자이 어울림 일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 단지도 이천삼백팔십이 세대나 되는 굉장히 큰 단지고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입주를 했으니까 일 년도 되지 않은 아주 신축입니다. 한 삼 개월 됐다고 볼 수가 있네요. 요렇게 있는 아파트가 되겠고, 주변을 보면 이 아파트도 광주역이 굉장히 가까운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남대학교도 가까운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가 삼십삼 평 기준으로 살펴보면요. 최고 거래는 팔억 이천입니다. 최근에는 사억 구천칠백만 원 정도의 거래도 됐고, 그 전에는 사억 팔천사백삼십오만 원에 거래되는 이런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조금 저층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 얘는 십 층이니까 그래도 괜찮은 매물 아닐까 싶은데 거의 삼억 정도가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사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거래가 전체적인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입주를 했지만 거래는 이천이십 년도 중반부터 되고 있고, 이때부터 쭉 올랐다가 쭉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거의 입주 시점 가격하고 비슷해졌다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전세는 없고 모두 매매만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위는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여기 있는 아파트고요. 여기 밑으로 가면 광주에서 교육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월드컵 경기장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아파트는 이천백 세대, 거의 이천이백 세대가 되는 아파트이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 사월 육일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럼 지금 육에서 칠 년차 되는 아파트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가 살펴보면 삼십사 평 기준으로 최고가는 칠억 구천오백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오억 거래도 있고 사억 삼천 거래도 있습니다. 사억 삼천으로 계산하니까 사십오 퍼센트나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거래 모두 직거래인 걸로 봐서는 일반적이진 않지만 어쨌든 굉장히 다운된 가격으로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 층도 나쁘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애들 보면 팔억 정도 갔던 아파트가 지금은 오억대까지 내려와 있구나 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단지의 실거래가 그래프를 살펴보면 꾸준히 올랐다가 잠시 주춤하다가 올라갔다가 쭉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짧은 기간에 사십육 퍼센트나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 전세도 이 기간에 꾸준히 하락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올라가던 건 이렇게 그래도 꽤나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가 순으로 광주의 대장이 어디인지, 대장 아파트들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삼십일 평부터 삼십오 평 사이에 있는 매매와 전세 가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매매고 여기는 전세입니다. 그래서 일 등은 봉선제일 풍경채 엘리트파크 아파트이고요. 이 등은 포스코 더샵, 그 다음에 전세에서도 일, 이 등이 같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아파트는 실거래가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대장 일 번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봉선 제일 풍경채 엘리트파크 아파트는 사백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조사했던 천 세대가 넘는 삼십사 평 기준에선 맞지가 않았고, 여기 있는 아파트이고요. 이 문성고등학교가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여기와 제일 붙어있는 이 아파트가 대장이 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를 살펴보면 최고가는 십억 삼천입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도 십억 천이니까 별로 떨어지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심지어 여기는 이 층입니다. 대신에 이전 거래가 팔억도 있는 걸로 봐서는 굉장히 매물이 다양하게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다른 아파트들은 사십 퍼센트가 떨어진 아파트도 있지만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요 학군지라서 그런지 덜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장 이라고 불리는 포스코 더샵 알아보려고 하는데, 포스코 더샵도 이 앞에 있는 대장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요 정도 떨어진 아파트고요. 앞에 보여드린 피디수첩에 나왔던 아파트들과 굉장히 가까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어쨌든 고등학교는 문성고등학교가 가까운 걸 볼 수가 있고요. 천백사십 세대가 되는 아파트이고 이천사 년에 준공이 완료돼서 지금은 이십 년 차가 가까워지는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삼십삼 평 기준으로 최고가는 팔억 오천에 거래가 됐고, 최근에는 이렇게 팔억대의 매물들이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여기도 변하지 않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파트들은 대부분 요 문성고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비슷한 점이고, 그리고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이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정말로 안 떨어지는 것인지 다른 평형도 한번 살펴보려고 했는데 대형에서는 별로 변화가 없을 것 같아서 이십육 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평을 살펴보니까 최고가가 오억 천인데 최근에 삼억 오천에 거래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억 가까이 떨어진 걸 볼 수가 있고, 이십육 평에서는 굉장한 하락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직거래로 사억 팔천에 거래된 게 구월 달인데 시월 달에 삼억 오천에 직거래도 아니고 중개로 거래가 된 거는 놀랄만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삼 평에서는 별로 안 떨어졌는데 이십육 평은 굉장히 하락을 많이 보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걸 예상해 보려고 거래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거래량이 이천구 년부터 꾸준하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매매 거래량인데 거의 일정하게 유지가 되다가 최근에 아주 급격히 이렇게 내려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세도 이와 같이 내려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구나 라는 점을 알 수가 있고요. 대구도 그렇고 광주도 그렇고 인구수에 어떻게 보면 밀접하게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수 같은 경우는 꾸준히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까지는 늘었는데 이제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꾸준히 감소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세대수가 늘면 그래도 괜찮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일 인 가구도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일 인 가구도 집이 필요한 건 마찬가지니까 세대수가 늘어나는 것도 집이 필요로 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세대수는 그래도 조금씩 꾸준히 증가하는 걸로 보이지만 그렇게 많이 증가한다고 볼 수는 없고, 이들이 삼십사 평을 거주하기보다는 이십오 평에 거주할 확률도 있고 괜찮은 오피스텔 같은 데 거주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수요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어쨌든 인구가 줄어든다는 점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구수 연령대별로 변화를 한번 살펴봤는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늘어나면 그래도 집을 살 수요층이 늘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꾸준히 감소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히려 이렇게 육십 대에서 칠십 대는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씩 증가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생산을 하는 이쪽 나이대는 조금 줄어들고 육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많아져야 조금 더 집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는데 조금 내려가고 있는 부분은 앞으로 부동산 시장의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광주 입주 물량 살펴보려고 하는데 입주 물량 같은 경우는 수요가 이쯤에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천십구 년, 이십 년도에는 조금 초과적으로 발생한 걸 볼 수가 있고 여기 이십이 년에도 초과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입주는 예정된 게 수요에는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승할 수 있는 요인으로 가능성을 열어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별로도 입주 물량을 살펴보면 여기 빨간색으로 있는 것들이 수요 정-, 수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요보다 높아진 것들은 북구랑 동구 정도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대부분의 구에서 이렇게 수요보다 많이 공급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미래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천이십사 년에는 동구하고 북구에서 초과적으로 공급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최근에 거래량에 대해서도 보-, 보여드렸는데 거래량은 감소했는데 매물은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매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을 기점으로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도 매물이 증가하고 전세도 월세도 매물은 증가하고 있지만 거래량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들은 다 공급으로 잡히고 여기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수요자가 잡히게 되는데 공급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수요가 작아서 가격은 점점점 내려갈 수 있는 요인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봉선동에 있는 요런 아파트들이 대장 아파트가 되는데 왜 대장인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 광주라는 지역에서 학군지가 어디인지, 이 학군지와 얘네들이 일치하는지 이런 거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학군이 있는 곳은 그나마 덜 떨어지고 오를 때도 조금 더 탄력성 있게 오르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해봤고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학군지 순위로는 고등학교는 문성고등학교가 일 위로 나왔고, 그리고 대광여자고등학교가 이 위, 대성여자고등학교가 삼 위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진학률이나 학력 수준이 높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여기 있는 고등학교들 지도로 어디 있는지 살펴보니까 여기 보면 문성고등학교는 여기 있고요. 대광여자고등학교 여기 있고 대성여자고등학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 모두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여기 있거나 여기 있는 아파트들이 대부분 선호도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광주에서 학군 선호도가 높은 지역들은 조금 더 덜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한다면 하락기에서 괜찮은 매물을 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광주 최종적으로 살펴보면 거래량이 많이 감소하고 있는데 매물은 증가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이 매물이 거래가 돼야 하락을 멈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인구수는 감소하고 있는데 세대수는 조금 늘고 있죠. 대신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감소하고 있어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조금 더 하락에 무게가 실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입주 물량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도에 대부분 입주를 했기 때문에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도에는 조금은 줄어들어서 이런 부분은 하락을 덜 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펴봤듯이 이 대장 아파트들은 학군지에 있었고 학군지에 대한 수요는 계속적으로 있기 때문에 가격을 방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방어가 됐다면 이런 하락 요인들이 다 끝났을 때 조금은 빨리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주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 광주 아파트 어떻게 될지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